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어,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그 멸망에 대한 총평, 오늘 총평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모두 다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주셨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을 따르면 그 나라가 영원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선지자와 선견자를 통하여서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들이 잘못 갔을 때에 그들에게 돌이켜 악한 길에서 떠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악한 길에서 떠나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캐논, 지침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명령과 율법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셨던 말씀입니다. 없는 이야기를 하시지 않습니다. 무리한 이야기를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만 우리가 순종하고 살면 그의 나라가 영원할 줄로 믿습니다. 주신 그 나라에서 영원히 거하게 되는 거죠. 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욕심의 신, 자기 욕망의 투영의 우상들을 숭배하고 우상들을 끊임없이 찾아 헤매다가 결국은 예, 주체자이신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결국은 하나님께로부터 추방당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어, 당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들은 여전히 어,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왜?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목은 곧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없이도 자기들 스스로가 어, 이겨낼 수 있고 견고하게 자기의 땅을, 자기의 나라를 세울 수 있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목이 곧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습니다. 언약의 경계의 말씀을 버립니다. 오히려 그들은 이방에 있는 이방신들을 어, 따릅니다. 그 명령을, 하나님 말씀의 명령을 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져버립니다. 우상을 만듭니다. 우상을 섬깁니다. 그리고 그 어, 이방 종교에서 추구하고 있는 가장 그 끔찍한 인신 제사까지도 어, 위하여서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던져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복술과 사술을 행하게 되죠. 스스로 팔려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만 골라가면서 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결국은 격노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친히 격려하셔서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자, 하나님의 심판은 그들을 그 땅에서 내쫓는 겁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내 주셨습니다. 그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보고 구원해 주셨고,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셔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연단하시고 난 다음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입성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땅입니다. 거룩한 땅입니다. 그들의 노력으로 취해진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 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그것을 거저 받았으니 그 땅이 거룩한 땅임을 선포하고 그곳에 있는 거룩하지 못한 모든 것들을 추방해 냈어야 했습니다. 그 땅에는 여전히 네, 자리 잡고 있었던 바알과 아세라와 그리고 어, 그모스와 어, 몰렉과 같은 수없는 이방 종교와 이방 그 우상 숭배의 마음과 산당 이런 생각들, 산당을 섬기는 그런 생각들이 그곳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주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나아가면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도 있고 몰아낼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너무나 버거웠을까요? 아니면은 그들의 그 우상 숭배의 매력에 폭 빠졌을까요? 결국은 타협하게 되었고 그들에게 잠식당하게 되었고 오히려 땅은 점령했는데 그들의 영혼이 점령당하고 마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저질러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점령하라고 그 땅을 선물로 주셨는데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을 운영할 능력이 안 되면 어떡합니까? 네, 회수, 거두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원래 그들이 고생했던 땅으로 돌려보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몰수합니다. 너희들은 이 땅에 살 필요가 없다. 살 자격이 없어. 그러니까 원래 너희들이 종살이 하던 곳으로 돌아가. 그렇게 해서 그 당시에 가장 예, 어, 잔혹하게 종살이를 시킬 수 있는 땅은 이집트는 아니고 아시리아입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아시아를, 아시리아로 돌려보냅니다. 자, 아시리아에서 포로로 끌려간, 아시리아로 끌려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찐탕 고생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들어보지 못합니다. 남은 것은 남유다입니다. 남유다도 예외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치시는데 남유다까지 안 치시겠습니까? 남유다도 예외는 아니죠. 남유다 거룩함으로 그들이 다윗의 그 약속을 받은 자로서 그들은 또 율법을 가지고 있고 성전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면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야죠. 근데 북이스라엘의 오염수가 흘러내려오는 것을 막지 못하고 그들이 오염당하고 말아서 결국은 북이스라엘의 길을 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남유다도 똑같이 저지르고 만 것이지요. 그래서 십구 절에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셨다. 얼마나 하나님 마음이 아프시겠어요. 여러분, 노략질하고 쫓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그 즐거움이겠습니까? 아픈 마음이죠. 결국 마음 쓰라린 가슴을 안고 인간을 사랑하는 하나님 바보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당하고 수도 없이 당하고 당하고 당하면서까지 또 그렇게, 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애잔합니다. 결국 그렇게 해서 북이스라엘 남유다도 결국 예외는 아니죠. 나중에 조금 있다가 음, 바벨론에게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너무 감사한 것은 끌려갔던 자들이 그곳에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예, 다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랬던 모습들. 그렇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서 칠십 년 만에 남유다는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새로운 시대를 말씀을 중심으로 한 에스라 느헤미야를 통하여서 새로운, 예, 하나님의 나라를, 어, 재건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매질을 당했지만 우리가 나중 미래를 바라볼 때에 우리가 그것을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긍휼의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을 묻지 않습니다. 그저 돌아온 그것으로 하나님은 은혜 안에 거하게 하시고 우리 품어주실 거예요. 오늘 우리가 너무 멀리 갔습니까? 그리고 우리 멋대로 교만하게 행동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제는 돌이켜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너무 잘 나가고 하나님 없어도 살아갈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모든 것이 튼튼합니까? 아니요. 한날에 무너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하기를 원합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한 것은 정치력과 군사력, 경제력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망한 것이지. 오늘 우리가 더욱더 순종하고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의 말씀으로 인해서 끊임없이 겸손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이루고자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그 뜻들이 온전히 저와 여러분 가운데 지속되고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경고 등이 켜졌을 때에 그것을 무시하고 달려가다가 결국은 멸망해 버리고 마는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하나님, 경고의 등이 켜졌을 때 우리가 그것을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겸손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처음 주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을 언제나 우리가 잊지 아니하도록 항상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교만과 오만함과 세상의 미혹과 유혹이 우리를 앞서지 않도록 하나님 항상 말씀으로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마침내 주의 뜻을 순종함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